종합생활용품 전문기업 피죤이 영탁의 훈훈한 살림남 매력이 돋보이는 광고 비하인드 컷을 공개했습니다. 피죤은 최근 영탁과 브랜드 전속 모델 재계약을 체결하고 고농축 피죤 시그니처 실내 건조, 고농축 피죤 보타닉, 무균무때 영상 광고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공개된 비하인드 컷은 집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며 밀린 집안일을 하는 살림남 영탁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막 세탁한 것처럼 깨끗한 흰 셔츠를 입고 훈훈한 매력을 드러낸 영탁은 빨래부터 청소까지 야무지게 해내는 자취력 만렙 살림꾼으로 변신해 보는 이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향수 대신 피죤을 사용한다고 밝혀온 영탁은 고농축 피죤 보타닉 제품을 들고 자연의 싱그러움을 온몸으로 표현하는가 하면 돋보기로 성분을 꼼꼼히 확인하고 만족스러운 미소를 보이는 등 찐 살림꾼의 매력을 뽐냈습니다. 영탁은 연예계 대표 긍정의 아이콘답게 장시간 촬영에도 지치지 않고 에너지 넘치게 현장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것은 물론 함께 촬영한 강아지와 교감하며 힐링타임을 선사해 스태프들을 미소 짓게 했다는 후문입니다. 자취력 만렙 살림남 영탁을 사로잡은 피죤과 무균무때의 새로운 광고 영상은 오는 1월 중 TV와 다양한 디지털 채널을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